반자율주행이야 이거 뭐야? 반자율. 딱 쓰잖아. 이렇게 안 쓰니까 계속 따라가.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그냥 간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글쎄요. 한국관하고요.
어때요? 가자.
어제 올렸잖아.
아저씨는 뭐 마스크도 안 써요? 나도 넘어지게 될 거야.
그냥 해줘야지. 그냥 가.
어제 얼마 좋았어.
뭐야? 뭐요?
사진 찍는 거? 깡통.
여기야, 여기, 여기.
뭐 하십니까?
이게 아니야?
응.
똥냄새나.
좀 해줘야지.
싫어.
어, 어, 이거라.
아, 넘어질 뻔했죠?
어. 너 저번에 어렸을 때 넘어진 거 알지?
아, 맞아.
거기, 어.
어디서?
거기서 항상 넘어지더라. 요번에 네가 넘어질 뻔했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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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어디서?
지금 어, 여기 어디야?
성명.
얼굴 좀 보여줘.
폐렴.
어. 길에다가 이렇게 이거 작업하다가 걸치 있어가지고.
싫어, 안 돼.
추운데?
큰아빠도 해시태그 해줘요, 저 해시태그.
안 추워, 안 추워.
해시태그 어떻게 했나?
어, 저 뭐야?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골뱅이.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저기 뛰어간다, 지금.
쫙 뛰어가, 쫙 뛰어가자. 쫙 뛰어가자.
뭔 소리야?
여기 위에.
뭐 한다고?
아, 올라가.
아요. 골뱅이 몰라? 골뱅이?
몰라.
골뱅이하고 내 닉네임 적으면은 해시태그 된단 말이야.
응.
잘 안 갔다.
동영상에?
음, 동영상 밑에 설명창 있잖아요.
이따 가르쳐줘. 어.
그 밑에다가 골뱅이하고 내 유튜브 닉네임 치면은 그 거기 골뱅이 클릭하면은 내 유튜브 채널 들을 수 있는 거야.
어. 진짜야?
<laughs>
이따 가르쳐줘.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라
와, 고릴라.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빠끄.
나 사람 보고 고라니인 줄 알았네.
아버지, 할아버지.
왜 이게 몇 번 해? 쾌락 한번 하지.
아, 어제 진짜 조용하네.
이게 뭐야? 아, 이거?
응. 슈액.
이거 말고 이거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발 밟어.
자, 이제 큰아빠의 얼굴 공개 시간! <laughs> 그건 뭐예요? 떡이에요?
그렇지.
<laughs>
젤리, 젤리. 젤리 아니야, 이거.
아, 나 젤리, 아, 젤리야?
고기.
음.
이게?
아, 잠깐만.
저건, 저건 그냥 그거, 그거
이게 파리가 잘라고?
입에 빠졌어.
아니에요? 색깔 지우개 아니에요? 색깔 지우개?
아.
색깔 지우개.
올라와, 올라와. 반, 따라. 아들. 왜 이러, 얘 저리 가.
여기 끄고 완전 봐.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
야, 우리 먼저 세수하고.
빠끄.
그 다음에 애들 해봐.
저기요! 똥 쌌죠?
일로 와, 저래.
똥 냄새 나요. 끄시고 잘하세요.
야, 이따가, 이따가.
해봐.
오빠 빨리 와!
내 차례다.
아니, 그거 말고.
내 차례인가.
일로 와. 빨리 와. 한 받아, 우진이 받아. 이거를 받아.
나도 가네.
이거 받아. 그 다음에.
아까 내가 물 마셨던 사람.
어우, 혀.
올라와, 민서 빨리. 절에. 박자 맞춰서.
One, two, three.
음.
One, two, three.
뭐야?
One, two, three.
나눠서 뿌려. 민서도 뿌려.
열려.
야, 이씨.
뭐했어?
야, 신발 신고 세 번 뿌려야지.
회복 불어야지.
너 왜 세 번이야?
아이, 지금. <laughs> 야.
One, two, three.
저기야, 이거.
어, 쓰는데.
야.
사케. 사케랑 똑같은 거 아니야?
왜 그래?
아이, 나 들어.
아, 비타민 쳐.
아, 진짜.
얼굴 공개하지라고.
수민이 물, 아야, 아야, 야!
힘들게 풀어야 했는데.
아플 거야지야.
빨리 해.
그거 몸개그.
이빨에 맞았어.
빨리 가, 이제.
나 폐렴 걸릴 거야. 사탕이 떨어져갖고 목구멍에 들어갔어요.